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복지 혜택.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오늘은 꼭 챙겨야 할 혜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기초연금 미신청. 조건이 되는데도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신청 안 해서 매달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, 노인 임플란트와 틀니 본인 부담 감소. 건강보험 적용으로 비용이 크게 줄었는데 정작 본인이 가능한 나이인지도 모르고 지나가십니다. 세 번째, 통신비와 전기요금 감면. 기초연금 수급자나 저소득층은 요금이 대폭 줄어듭니다. 하지만 대부분 신청을 안 해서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어르신 교통비와 대중교통 할인. 지역마다 혜택이 다른데 우리 지역도 되나? 생각하는데 확인만 해도 교통비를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무료 건강검진 및 예방. 육십오 세 이상은 여러 검사가 무료지만 안내를 못 받아 놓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복지는 아는 사람이 받습니다. 한 번만 확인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습니다. 꼭 챙기세요.